자, 이제 6장에 나오는 내용이다. 6장에 나오는 내용은 관계사라고 하는 것을 배우는데, 우리가 관계사라는 거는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를 줄임말이야. 그래서 대명사와 부사를 합쳐서 관계사라고 얘기를 하는 거다. 그러면 먼저 첫 번째 보면 이 역할이 뭐냐 이 말이야, 그지? 자, 관계대명사에 대한 얘기부터 먼저 해보자. 관계대명사는 접속사하고 전치사를, 자, 아니, 접속사하고 대명사를 요 두 개가 합쳐서 된 거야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거야. 접속사의 역할이 있다라는 거. 됐지? 접속사와 대명사를 합친 거를 관계대명사라는데, 예를 들어서 she employed a man이야. 자, 이 a man이 명사제. 그 다음에 she thought he was diligent. 자, 요 he가 누구? 앞에 있는 이 a man을 받겠지, 요렇게. 그지? 그럼 얘가 대명사 얘가 맞나? 그러면 이 문장과, 즉 A라는 이 문장과 B라고 하는 이 두 문장을 하나로 연결을 해야 돼. 그지? 그럼 연결할 때 쓰는 게 뭐겠어? and라, and. 맞지? 그리고 나서 요 뒤에 보면 요 he는 그대로 남아있죠. 이렇게. 그래서 접속사하고 대명사를 이용해서 이 두 문장을 하나로 합쳤다. 근데 이 and와 he를 두 개로 돼 있는 이 단어를 한 개의 단어로 바꾼 게 바로 이 who가 되는 거야. 그러면 그걸 우리는 관계대명사다라고 얘기하는 거야. 원래는 이 who라고 하는 거는 의문사제, 누구라는. 따라서 앞에가 사람에 해당하는 선행사가 있을 때는 이렇게 who를 이용해서 받아서 설명하고, 그 다음 giant redwood trees라고 해서 지금 같은 경우에 이 tree가 이게 선행사제. 자, tree는 나무 아이가, 사람이가 사물이가, 사물이지, 그지? 그러면 사물에 해당하는 걸 받을 때는 바로 which라고 하는 것을 사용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이 선행사일 때는 who, 사물이 선행사일 때는 which. 자, 이 나무들이 among 하면 전치사야. 가장 큰, 모든 살아있는 것들 중에 가장 큰 나무고, 또 이 나무가 moved, 움직였어. 어디로? 바로 이 캘리포니아로. 어디로부터? 바로 Arctic이라고 해서 우리 보통 이 남극이라 그러죠. 아, 북극이라 그러지. 북극에서부터 캘리포니아로 옮기게 되었다.
됐지? 자, 요게 관계대명사야. 근데 두 번째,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를 구별하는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관계부사는 뭐냐? 바로 접속사와 부사를 합쳐놓은 거야. 또는 전치사와 관계대명사 요 두 개를 합쳐놓은 거예요. 그래서 전치사 관계대명사로 바꾸어서 쓸 수가 있어. 자, this is place. 이것은 장소다. 내가 I lost my wallet here. 자, 여기 here. 여기에서. 자, 이게 장소 부사란 말이에요. 그지? 여기 있는 이 here를 누구로 바꾼다? Where. 맞지? 요렇게 바꿔. 그래서 관계부사는 접속사와, 그지? 부사를 합친 걸 얘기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where라고 하는 이 관계부사를 전치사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가 있어. 밑에 보고 있는 이것도 봐. 전치사 관계대명사제. 자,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아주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지금 요 상태에서 보면 이게 결국은 무엇을 의미한다? 자, 봐. 이 from 다음에 which하고 그 다음에 at which, 그 다음에 where. 맞나? 요 세 개는 앞에 있는 요 here한테 받아서 다 관계부사가 된 거야, 그지? 그래서 아주 중요한 거는 관계 대명사를 쓸 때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뭘 의미하냐면, 자, 봐라. 관계 대명사를 쓸 때는 뒤에가 지금 요 위에 보는 것처럼 봐봐. 대명사 역할을 하든 주어, 그지? 이런 것들이 다 뭐 앞에 있는 관계 접속사하고 만나서 관계 대명사로 바뀌었잖아. 그러면 여기 있는 he와 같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쓰이다가 사라지는 거야. 이게 없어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관계 대명사는 그 뒤에가 불완전한 형태고, 맞지? 근데 관계 부사는 그러면 그 뒤에가 뭐가 된다? 완전한 형태를 이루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시험 칠 때는 자, 여기도 한번 볼까? 내가 잃어버렸다. 내 지갑을. 주어, 동사, 목적어제. 그럼 여기도 보면 주어, 동사, 목적어제. 그 다음 주어, 동사, 목적어제. 그 주어, 동사, 목적에서 완벽한 형태를 가진다 이 말이에요. 됐지? 그것을 우리는 관계부사라고 한다. 자, 그 다음에 내용으로 가보자.